안녕하십니까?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초반 50수 강의로 아마추어 3단 분들의 대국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바둑에서는 똑같은 장면을 놓고 고수들과 하수들의 보는 시야가 다르다, 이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장면을 보면서 고수와 하수에 두는 방법이 달라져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흑이 상변 쪽을 갈라치기를 바로 했고요. 여기서 백이 우하기 3-3을 들어갑니다. 자, 흑은 막았고 밀고 나가네요. 자, 이때 이제 바로 젖혀갔는데 옛날에는 무조건 이렇게 바로 젖혔죠. 근데 요즘에는 그냥 젖히는 것보다는 한번 늦춰받아서 이렇게 막아가는 진행을 조금 더 많이 둡니다. 이렇게 두는 게 흑이 조금 더 단단하다, 더 튼튼하다라고 해서 여유 있게 받아주죠. 자, 실전은 그냥 막았고요. 자, 젖히고 뻗고 밀고 뻗었습니다. 항상 요 33 정석이 옛날과 다르게 이제 백이 좋아진 이유가 예전에는 무조건 이걸 젖혀서 이었었거든요. 살아가기 위해서 확실하게 젖혀 이어서 사는 것까지가 정석이었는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흑이 너무 튼튼했던 거죠. 그래서 이 진행이 된다면 흑이 좋다라고 했었는데 이제는 이거를 안 젖혀 이어도 원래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굳이 뭐하러 젖혀 있냐, 차라리 이런 거 활용을 해가지고 이 세력을 견제를 하는 게 훨씬 더 낫지 않냐 라고 바뀌어서 이걸 젖혀 있지 않으니까 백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33 정석 형태가 지금처럼 쭉 진행이 됐을 때 백이 약간 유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하나 더 밀어놓는 걸 해 놓으면은 이제 요 오른쪽 막히는 게 선수 활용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밀어 놓으면은 조금 더 좋고요. 자, 이렇게 된 다음에 이제 다음 백 차례입니다. 자, 이 장면을 딱 보면은 흑이 세력을 만들었잖아요. 자, 그럼 백이 다음에 둬야 되는 자리는 어디냐면은 바로 하변 쪽이죠. 하변인데 좌하귀가 화점이 아니라 소목이 있어요. 이게 화점이라면은 무조건 여기를 갈라치기를 해서 흑의 세력을 견제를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얘가 소목에 있죠. 소목에 있다 보니까 갈라치기를 했을 때 흑이 귀구침을 하고 이렇게 벌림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흑이 큰 자리를 가게 되는데 항상 소목은 귀구침을 한 방을 하는 게 워낙 좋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아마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실 거예요. 아, 이 세력을 견제하려면 갈라치기를 해야 되는데 저 귀구침을 당하네. 그렇다고 여기를 걸쳐가면은 뭔가 협공을 당해가지고 여기를 이 세력을 크게 만들어줄 것 같은데 뭐가 더 좋을까라는 이런 고민을 해보시지 않았을까요? 대국하다 보면 정말 많이 나오는 그러한 장면이기 때문에 아마 많이 선택의 기로에 놓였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서 AI 추천수는 바로 이거예요. 갈라치기가 아니라 여기는 무조건 걸쳐가야 된다. 한 칸 걸침이든 날일자 걸침이든 걸침을 해서 흑이 집을 쉽게 만들지 못하도록 빼앗아라. 그래서 설령 이 아래쪽을 흑에게 협공을 당해서 밑에를 흑에게 집으로 내준다 하더라도 걸쳐가는 게 좋다라는 거죠. 근데 이 수치가 이렇게 걸쳐가는 거랑 갈라치기를 하는 거랑 별 차이가 안 납니다. 사실 인공지능에서 그 포인트로 계산을 해줬을 때 한 집도 차이가 안 나요. 0. 몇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비슷한 거죠. 자, 그런데 그래도 인공지능이 추천해주는 수를 둔다면은 바로 저기잖아요. 근데 여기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거예요. 고수들은 상관이 없어요. 고수들은 걸침을 해가지고 인공지능이 추천해주는 대로 쫙 두고 그 다음에 흙이 큰 모양을 만들자 했을 때 나중에 삭감을 들어가서 부시고 나오고 이런 방법들을 하기가 쉽거든요. 하지만 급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이 기준점이 저는 항상 이 기준점을 아마 4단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마 4단 위쪽으로, 아마 5단부터는 사실 거의 초고수급이거든요. 그 정도 고수급은 <clears throat> 인공지능 추천수대로 두시면 돼요. 근데 4단 밑으로는 이 추천수대로 더 버리면은 낭패 볼 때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아마 지금 이 장면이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자, 보세요. 일반적인 그냥 평범한 방법으로 둔다면 이 자리를 갈 거예요. 그래서 흑이 오른쪽으로 다가온다면 이 네 칸의 간격은 집 만들어주고요. 세 칸 벌림하면서 이제 소목 굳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죠. 흑이 어떻게 받아주든 뭐 이렇게 받든 아니면 이렇게 붙여서 받아주든 백은 하변에서 자리를 딱 잡고 흑 세력이 더 커지지 못하게 견제를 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둔다면 이런 거 붙이고 뻗어서 활용을 해 놓고요. 그 다음에 계속 눌러버리면 이 흑 세력이 이제 커질 시간을 아예 안 주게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흑 모양이 커질 새가 없어요. 딱 좋아요. 지금 백이 순식간에 유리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걸 갈라치기를 했을 때 흑은 이 왼쪽에서 귀구침을 해야 되는 거고요. 백이 두 칸 벌림을 한 다음에 그 다음 흑이 큰 자리, 뭐 좌상귀 쪽이나 우상귀 쪽을 이제 하나씩 걸쳐가면서 천천히 진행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 흑이 약간 괜찮다라고 해요. 약간 유리하다. 근데 그 약간이라는 수치는 사실 한 집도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러니까 그냥 충분히 둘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걸쳐가게 되면은 보통 협공을 하게 되는데 한 칸으로 바짝 가는 거는 저 101점을 협공하는 거에만 목적을 두는 거예요. 근데 두 칸이나 세 칸으로 가게 되면은 백 한 점을 협공하는 의미도 있지만 이 오른쪽에는 세력과 연계가 돼서 벌림의 모양이 나옵니다. 즉 집을 키워가는 데는 한 칸 협공보다는 두 칸이나 세 칸으로 조금 여유를 더 버리는 게 낫겠죠. 이 간격을 좀 좁혀줘야 이게 집이 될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그냥 적당하게 두 칸 정도로 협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정석이 날일자거든요. 날일자 씌우고 밀고 뻗은 다음에 예전에는 한 칸이었지만 이제는 정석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여기 약점을 없애기 위해서 날일자로 두게 되고요. 이때 이제 백이 두는 방법이 위쪽을 눌러서 얘를 이렇게 집을 만들어 주는 방법이 있고, 자, 두 번째는 이쪽을 이제 침투를 해서 쳐들어가서 흑이 따라 나오면은 같이 이 아래쪽에 있는 돌을 이런 거 활용이 되겠죠. 활용하고 같이 뛰어나가면서 싸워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도 둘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을 때 결국 걸쳐서 흑집 빼앗고 어차피 부실 수가 있으니까 나중에 들어간다는 계산인 거예요. 자, 이렇게 두는 게 백이 약간 유리하다고는 하는데 사실 아마추어들 입장에서 특히 급이 낮으면 낮을수록 하수들의 입장에서 이렇게 상대방의 세력권에 들어가갖고 전투를 하는 게 마음이 편하지 않죠. 쉽지가 않습니다. 고수들은 공격을 당해도 항상 그 틈새를 노려가지고 타개하는 방법을 사사삭 해서 이렇게 빠져나와요. 근데 급이 낮을수록 타개가 어려워요. 공격이 더 쉬워요. 이게 고수와 하수의 차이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몰리고 뭔가 흙 사이에 갇혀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받아줄 때 또 이렇게 지켜줄 거고요. 흑은 하나만 수습하면 될 것 같은데 백은 양쪽을 다 수습해야 되니까 뭔가 머리에 쥐도 나고 힘들죠. 이러면 이제 바둑이 여기서부터 꼬이기 시작합니다. 분명히 내가 유리한 상황인 것 같은데도 그렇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급이 낮을수록 고수들 따라서 두려고 하시면 안 돼요. 너무 똑같이 두는 게 아니라 내 급수에 맞게 좀 변형시켜서 둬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전투를 하는 것보다는 아까처럼 이 애초에 흑 모양이 커지지 못하도록 처음부터 갈라가는 게 낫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백이 만약 여기 안 들어가고 이렇게 눌렀을 때도 백이 약간 좋다고 해요. 흑에게 집을 만들어 주더라도요, 이런 거 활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번씩 눌러가면은 이 세력 줘도 집 줘도 괜찮다. 아직도 이게 바둑이 둘 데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백이 좀 편안하게 둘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자, 이렇게 통째로 큰 집을 만들어 주고서 두신다면은 마음이 편하지 않죠. 이거 역시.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갈라치기를 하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장면이 나왔을 때 지금처럼 상대방의 진영에 들어가서 내가 그 집을 부시고 나오는 거, 나는 그런 거를 잘 둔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걸침을 해서 이 흙 모양 나중에 부시는 걸로 방향을 잡으시면 괜찮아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대다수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런 장면에서 아예 처음부터 갈라치기를 하라는 거예요. 집 뭐 한 집, 이 포인트로 한 집도 손해가 없는데 그 한 집 아끼려고 하다가 큰 모양 져갖고 초반부터 막 이리저리 공격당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그냥 집을 쪼개버리는 거죠. 이 세력을 쪼개버리면 결국은 이제 집바둑 스타일로 가게 되니까 애초에 내가 원했던 상대방의 세력 죽이기는 성공을 했거든요. 바둑은 이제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지금부터 큰 자리를 하나씩 찾아가는 거죠. 이게 하수들이 고수들과 보는 시각이 다르다는 거, 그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은 갈라치기를 하는 게 조금 더 편하게 둘 수가 있어요. 자, 실전은 날일자로 바로 걸침을 했고요. 이때 그냥 협공을 하지 않고 입구자로 붙였는데, 자, 붙인 다음에 보시면 결국 여기를 지켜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정석이 세 칸 벌림이죠. 아까 요 모양이 나왔죠. 갈라치기 한 다음에 똑같이 나왔는데 나중에 가봤자 간격이 너무 좁아요. 거기다가 백이 선수 잡아서 지금처럼 붙여가지고 뻗는 것들을 선수 활용을 해버리면 결국 약점이 있기 때문에 지킬 수밖에 없고요. 젖히고 같이 젖힐 때 뻗더라도 이제 이 공간이 오히려 백 모양보다 더 쪼그라들었어요. 분명히 흑의 세력이 있었던 공간인데 그 흑 세력을 갖다가 흑이 한 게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결국 흑이 자, 실전에 이 자리를 못 두고 여기를 협공을 했거든요. 자, 근데 지금 오히려 이렇게 협공한 게 잘 됐어요. 왜냐하면은 이 왼쪽 원래는 이렇게 막히는 게 너무 아프기 때문에 저 자리는 당하면 안 되는 자리인데 이걸 당하더라도 지금 흑은 이 세력을 유지를 해서 얘를 이용을 해서 하변의 공간을 집으로 만들어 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협공을 하는 게 맞아요. 본래는 손해가 되지만 지금 장면에서는 얘랑 연계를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실전에는 두 칸으로 협공을 했고요. 그러니까 지금 되게 잘 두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요거 하나가 좀 잘못된 거고. 자, 젖혔고요. 찝고 잇고 뻗어줍니다. 자, 이게 화점에서는 2단 젖혀가지고 두라고 이제 인공지능이 많이 추천을 해주는 수인데 지금은 이렇게 뚫려버리면은 답이 없어요. <laughs> 여기서 요거를 하나 끊어 잡는 것도 사실 끝내기라서 괜히 이 두 점만 먼저 공격을 당하고요. 다음 백이 이 두 점을 계속 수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되게 피곤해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처럼 뚫리시면 안 되고 여기는 그냥 뻗던지 아니면 찝어서 이을 때 뻗던지 둘 중에 하나인데 급수 낮을 때는 저는 무조건 찝고 뻗는 거를 더 추천드려요. 아예 변수를 없애기 위해서. 그리고 밀고 백이 뻗어나가죠. 여기까지 딱 진행이 됐고요. 자, 그래서 원래 이 아래쪽에 공간을 빼었더라도 이 좌변 쪽에 이렇게 꽉 틀어 막히는 게 흑의 입장에서 손해가 된다라고 해서 원래는 두면 안 되는 건데 지금은 이렇게 두는 게 흑이 좋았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어딜 둘까요? 하변 쪽 백이 쳐들어오기 전에 지켜야겠죠. 한 칸 띄워서 지킬 수도 있는데 공간이 워낙 넓어요. 백이 이런 데 가운데 들어오면은 이게 사실 죽을 것 같진 않습니다. 뭐 이렇게나 이런 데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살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거 들어왔을 때 이거 공격해서 이득을 더 보고 싶다, 아니면 난 진짜 이거 다 집으로 만들 자신 있다 하신다면 한 칸 뛰시면 돼요. 그리고 한 칸을 뛰게 되면 다음에 이 왼쪽에 있는 백돌들을 압박하는 이러한 노림수도, 공격하는 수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그냥 평범한 수라면은 요 정도가 되겠죠. 날일자나 이렇게 눈목자 정도로 해서 이 밑에 공간을 집으로 만들어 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큰 자리 좌변으로 더 이상 나오지 못하도록 막을 수도 있을 거고요. 또는 좌상계 쪽 아니면은 우상계 쪽 이런데 귀구침을 하나씩 하면서 천천히 두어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의 바둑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흑이 아래쪽을 지켰는데 두 칸으로 벌림을 했어요. 자, 제가 강의 때마다 자주 말씀드리는 건데 우리 편이 있을 때는 3선이 아니라 요 가운데 지킬 때는 항상 4선으로 가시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3선으로 있으면 경계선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3선으로. 근데 4선으로 있으면 경계선이 이렇게 3선으로 오다가 여기서 꺾여서 높아지는 거죠. 최소한 집 5집 정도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굳이 이거를 낮게 내 집을 알아서 스스로 줄일 필요는 없다는 거죠. 자, 무조건 높이셔야 됩니다. 자, 낮췄고요. 그런데 이렇게 되더라도 백이 약간은 유리해요. 여기가 이렇게 막혔기 때문에. 근데 그 유리하다는 치수가 엄청나게 큰 차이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래도 흑이 잘 둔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왔고요. 요때 이제 백이 어깨 짚기를 하면서 흑 세력이 더 커지지 못하도록 계속 방해를 해가고 있습니다. 자, 되게 잘 두셨어요. 이걸로 아까처럼 이런 자리, 이런 자리, 그냥 큰 자리들을 가는 것도 괜찮고요. 지금 당장 먼저 눌러놓는 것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자, 보통 상대방의 세력이 있을 때 이 세력을 견제하는 방법이 모자 씌우기랑 어깨 짚기 두 가지를 사용을 하는데요. 이게 왼쪽이 지금 보면은 왼쪽은 두 칸, 오른쪽은 네 칸이죠. 한쪽의 간격이 넓을 때는 어깨 짚기를 해서 부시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쪽에 지금 백이 없고 만약에 흑돌이 있다. 그래서 이 간격이 네 칸, 네 칸 정도로 비슷하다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깨 짚기를 해버리면 여기에 이제 흑돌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백이 이렇게 뻗고 밀어 올리고 도망갈 때 이렇게 쫓아가면서 여기를 좀 부시더라도 반대쪽이 또 다시 커지거든요. 이럴 때는 어깨를 짚는 게 아니라 간격이 비슷할 때는 보통 모자 씌우기를 합니다. 모자 씌우기를 해서 흑이 어느 한쪽을 지켰을 때 납작해지죠. 그죠? 3선, 4선으로 딱 납작하게 눌러버리고 바깥으로 떠나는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가끔 이렇게 붙여서 틀어 막는 수가 될 때도 있고요. 이게 안 된다 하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한 칸 뛰면서 또는 이렇게 붙여가지고 뻗어가면서 얘가 중앙 쪽으로 머리를 내밀지 못하도록 계속 위에서 꾹꾹꾹 눌러가는 그러한 스타일로 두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자 씌우기와 어깨 짚기 이거를 결정을 하는 거는요, 이 양쪽의 간격을 보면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지금은 두 칸 대 네 칸이니까 넓은 쪽 밀어 올리더라도 이 두 칸의 간격을 흑이 밀어 올려서 집으로 뭐 크게 만들 건덕지가 없죠. 그럴 때는 과감하게 어깨 짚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 자, 실전은 밀었고요. 한 칸을 띄고, 자, 여기 지금 되게 기분이 나빠요. <laughs> 계속 납작하게 눌리고 있어요. 자, 이때 요거를 젖혀서 이었는데 이게 또 젖혀 있는 수가 선수가 안 돼요. 귀가 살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손을 빼도 살아 있기 때문에 이걸 둘 게 아니라 얘를 어떻게든 통째로 공격할 수 있는 뭔가를 뭐 이런 데든지 이런 데든지 얘가 백이 뛰쳐나갈 그 공간들을 미리 한번 그 위에서 한번 몰아쳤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그래야 이 세력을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그냥 끝내기 같은 자리들을 하나씩 계속해 두다 보면은 결국은 이게 다 부서지게 돼요. 그러면은 집이 모자르거든요. 자, 실전 진행을 보면요. 젖혀서 잡자고 했는데 안 잡히죠. 밀고 나가는 것도 한번 선수 활용을 해놨고요. 지금 백이 되게 잘 두고 있어요. 저쪽도 잘 뒀고 여기도 딱 맞게 여기 손 빼고 호구도 잘 쳤고요. 젖혔을 때도 그냥 이어서 산 게 아니라 한번 밀어서 흑이 약점을 만들어 놨죠. 약점도 만들어 놓고 딱 살았습니다. 흑이 치중을 가더라도 위쪽을 막아버리면 위에 한 집, 얘 도망 못 가니까 요거 한 집 해서 두 집으로 살아있는 거죠. 자, 이렇게 살아버리니까 흑이 이제 이 세력 지금 다 박살이 났잖아요. 이 공격이 안 되면은 지금 흑이 많이 손해본 거예요. 근데 공격이 잘 안 되거든요. 해볼까요? 자, 들여다보는 거는 활용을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따라갑니다. 날일자 잘 둔 수예요. 이거를 아무리 위에서 막 씌워가지고 공격을 해봤자 이 왼쪽 밀고 나가는 게 선수 활용들이 되거든요. 왜 선수가 되냐면 손을 빼면은 젖히고 끊어서 단수, 그 다음에 이렇게 단수를 치고 뚫고 들어가는 약점이 생기죠. 이런 약점 때문에 흑이 지켜야 돼요. 지키는데 또 젖히는 거 선수, 그냥 호구가 딱 돼버리니까 되게 기분 좋게 예쁜 모양으로 뚫고 나가잖아요. 옆으로 빠져나가 버리니까 그래서 이거 옆에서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여기도 이것도 들여다보는 거 선수 활용, 그리고 한 칸을 툭 뛰니까 이렇게 뛰어나오니까 여기 끊어지는 약점도 있고 뭔가 오른쪽에 있는 흑이 세력이 아니라 그냥 약한 돌이죠. 흑이 지킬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냥 지키는 게 아니라 지키면서 이 돌을 조금 더 공격을 해보자 하고 위쪽을 틀어 막았는데 다시 한번 옆으로 살짝 받아서 나가고 있죠. 찌르고 막을 때 끊어가는 수가 안 돼요. 그냥 잡혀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리니까 백이 지금 탈출을 한 거예요. 공격이 안 되고 있어요. 그럼 흑은 뭐가 남았어요? 남은 게 없죠. 빈털터리가 됐어요. 이 세력이 다 부서지면서. 지금 흑이 이 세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막혔었거든요. 그쵸? 이것까지 막히면서 이 밑에 집에 이 공간을 가져가려고 했었는데 이걸 제대로 못 지켰잖아요. 아까 여기 밑에 한번 후수로 끝내기 한번 하는 바람에 이렇게 돼버리니까 사실 여기서 바둑이 끝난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 바둑을 보면서 야, 이 3단인데 이렇게 잘 둔다고 백으로? 하면서 감탄하면서 봤어요. 자, 흑이 여기까지 왔고요. 이것도 나갔는데 사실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꽉 이어봤자 이게 다 뚫려버렸기 때문에 괜히 이제 한 번 더 나가면은 후수로 끝내기 조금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또 백이 재밌게 이렇게 갖다 붙였고요. 왼쪽을 나가버리면 막혀서 더 죽죠. 그러니까 빠져나가자고 끝까지 한번 악을 써봤거든요. 자, 백이 너무 잘 둬요, 지금. 야, 이게 그래서 이 3단이 아니라 정말 고수가 이 급수를 속이고 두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단수를 쳤는데 이것도 잊지 않았고요. 자, 끊으면서 회돌이를 쳤습니다. 자, 회돌이. 자, 돌이 똘똘 뭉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나가서 싸워도 좋고, 왜냐면 이게 지금 안 막혀 있거든요. 싸워도 되고요. 자, 이거를 꽉 이어서 이거 젖혀나갈 수도 있어요. 자, 끝내면 여기 뻗어나갔을 때 약점. 끊기면 이거 다 죽어요. 자, 또 뭐 이렇게 막아도 이거 지금 끊기고, 이어도 이렇게 뻗어나가서 여기 약점하고 이 오른쪽하고 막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사실 여기서 바둑이 끝났어요. 끝났는데 또 더 잘 둔 거는 여기는 건드리지 못했는데 백이 이제 요게 조금 약하다고 생각했는지 이거 그냥 밀고 나간 거예요. 요건 조금 아쉽죠. 자, 근데 흑이 단수를 쳤을 때도 이것도 나갈 수 있는데 안 나가고 이렇게 쳤습니다. 자, 따먹으면은 단수 쳐서 또다시 흑돌 똘똘똘 뭉치게 하는 회돌이의 형태 이용을 해서 이득 보겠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흑이 이렇게 한 번 더 나갔는데요. 이것도 이어서 싸울 수 있어요. 충분히 싸울 수 있죠. 백이 나쁠 게 하나도 없어요. 자, 흑이 지금 돌들이 뭉쳤기 때문에 흑이 힘든 싸움이거든요. 근데 요 정도로도 충분하다 해서 그냥 흑을 살려줍니다.
자, 찌르고 막고 따냈는데 여기서도 이을 수 있어요. 자, 저 같으면 무조건 이었을 거예요. 이어서 이 단수가 선수 활용이 되니까 돌이 뭉쳐있고 아직 못 살아있거든요. 이 오른쪽 한 번 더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그냥 틀어 막아서 그냥 살아가라 하고서 마무리를 합니다. 선수로. 자, 그리고 하변 한번 건드려 봤는데요. 여기서도 잘 둔 게 보통 요 정도까지 오면은 제가 한 아마추어 4단 정도까지 정말 많은 바둑을 보잖아요. 그럼 대부분 다 이거 해요. 여기까지 온 다음에 이것도 한번 쑥 찔러보고 찔러보고 그 다음에 안 되네. 내 돌 죽으면 안 되는데 이때 이제서야 이걸 밀고 나가거나 입구자로 나가거나 해서 도망을 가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자꾸 도망을 가다 보면은 여기에 다 부서져요. 그러다 보면은 또다시 역전의 그 빌미를 상대방에게 줄 때도 있고요. 자, 근데 이분이 지금 백으로 두신 분이 되게 잘 둔 게 여기까지는 활용만 해놓고 이 흑돌 바깥으로 빠져나오지 못하게 이렇게 살짝 장무시듯이 틀어 막았어요. 흑이 이거 밀고 나가니까요. 얘 또 버렸죠. 이렇게 버리고 잡으니까 그냥 살려주고 편안하게 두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흑이 한 칸 뛰어서 뚫고 나올 수 있는 이런 자리들 이렇게 지켜놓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쭉 뻗어서 모양 조금 더 크게 키워가거나 아니면 왼쪽 틀어 막아서 이 좌변의 공간 요거 집으로 만들자고 하거나 요 한 칸 띄어서 끊고 나오는 거에 대비책을 계속해서 세워놨다면 더 좋았을 텐데 이걸 두지 않았고 이 우변 쪽으로 바로 갔습니다. 자, 여기도 크죠. 사실 흑이 먼저 걸쳐온다면 이 공간이 흑 집이 될 거니까. 근데 요쪽 이 공간보다도 오히려 요 공간이 지금 백의 세력도 되게 좋아졌기 때문에 그리고 요 변 쪽도 더 넓기 때문에 좌변 쪽으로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있었는데 아, 요 자리도 근데 좋아요. 좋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한 칸 뛰어나오면서 또다시 전투가 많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조금만 더 진행을 해볼게요. 찌르고요. 끊었어요. 자, 밀고 나가니까 젖혔고요. 자, 젖힐 때 뻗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흑이 약점을 지켰는데 여기서 이제 백이 안 좋은 수가 하나가 딱 나와요. 고수 때문에, 그것 때문에 바둑이 조금 이상하게 다시 꼬이기 시작했어요. 자, 지금 백이 지금 여기까지 엄청 잘 두고 있죠. 잘못 둔 게 하나도 없어요. 너무 잘 두고 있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백이 타고 나왔잖아요. 근데 당장 안 막히죠. 이런 거 끊기는 거 단수 치고 뻗을 때 이렇게 되면 끊기지만 이 한 점, 아까 요 두 점까지 버렸는데 이것까지 못 버릴 이유 없잖아요. 버리면 됩니다. 단수 치고 뭐 따내든 뻗든 이렇게 하고 나가버리면 그만이에요.
그쵸? 한 방에 안 막히죠. 막히지 않는다면 그럼 결국 백이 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이 돌과 전투를 하면서 이 왼쪽 좌변 쪽 텅텅 비어있는 저 공간을 내 집으로 가져와야 돼요. 그래야 백이 이득이 되는 거죠. 만약에 전투를 해갖고 이 공간들이 다 부서진다. 그럼 백은 남는 게 없어요. 그쵸? 아까 열심히 만들어놨던 그 세력들이 하나도 쓸모가 없어지는 거니까 흑의 입장하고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백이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바로 이 자리, 여기를 밀어 올려가지고 이렇게 좌변 쪽을 틀어 막아야 됩니다. 얘는 버티고요. 이렇게 해서 싸워서 이거를 가져온다면 백이 많이 유리해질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자, 요 자리를 갖다 붙인 거예요. 뭔가 모양의 급소같이 보이는 그런 자리인데요. 지금 사실 별로 쓸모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딱 보면서 아, 그래도 3단은 3단이구나 했어요. 자, 흑이 이걸 밀어 올렸고, 자, 뻗어주고 이렇게 쉬어가네요. 막았는데 이게 지금 당장 손을 빼더라도 죽지 않거든요. 같이 틀어 막으면서 이제 여기서 지지고 볶고 막 싸우게 됐는데, 자, 여기에서 막 전투를 하다 보니까 결국은 또 이쪽이 중요해졌잖아요. 근데 나중에 이쪽에 흑돌이 먼저 오게 되면서 바둑이 이상해진 거예요. 원래 백이 집이 만들어졌어야 되는 공간인데 흑돌이 오면서. 근데 결국은 백이 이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바둑은 백불계승으로 끝이 난 바둑이고요. 자, 가장 중요했던 거는 아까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 똑같은 그 장면을 놓고도 고수와 하수의 그 바라보는 시야가 다르듯이 두는 방법이 조금 달라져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고수들은 타개를 잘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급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타개하는 게 어렵습니다. 급이 낮을수록 공격하는 게 더 쉬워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세력권, 이 큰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는 웬만하면 피하시고요. 큰 모양이 만들어지기 전에 그 전에 먼저 끊어가야 되는 거, 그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